주일 청년 예배를 마치고 청년들과 빙 둘러앉아 제자훈련을 하던 중에 이제 이런 말씀을 제가 전했었습니다. 예수님은 초점이 분명한 분이셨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실 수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이 땅에 오신 분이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마지막까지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리라는 그 기대가 있었음에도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어 돌아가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는 결국 십자가에서 죽은 실패자다라고 손가락질하고 조롱할 때 오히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은 실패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다 이루었다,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다. 왜냐? 예수님은 바로 그 죽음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도 다른 것들에 우리의 뜻을 두지 말고 하나님 주신 그 뜻만 집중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청년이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뜻과 나의 뜻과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 사이에서 어떻게 구별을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여러 번 고민하신 건 아니신가요? 이게 나의 뜻인가, 나의 생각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인가, 그 사이에서 고민을 아마 많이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생각했던 게 내 욕심이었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건 절대 하나님의 뜻일 리 없어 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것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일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정답이 있겠느냐마는 저는 기도와 말씀밖에는 사실 답이 없다고 했습니다. 기도하면서 계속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주시는 뜻을 분별해야 한다. 내가 기도로 구하고 말씀으로 답을 얻어야 한다. 기도와 말씀 없이 하나님의 뜻을 받았다, 안다, 깨달았다 말하는 것만큼 위험하고 잘못된 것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순간의 선택에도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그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앞에 닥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함도 옳지만 눈앞에 문제가 닥쳤을 때 그것을 모면하기 위한 하나님의 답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을 붙잡아야 하는 그 하나님의 뜻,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각자에게 부어주신 이 사명만큼은 우리가 결코 가벼이 할 수 없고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대답하지 마시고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음을 믿으십니까?
속으로 하셔도 되는데 막 밖으로 넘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얼마든지. 그 안에 담긴 나를 구원하시는 그 사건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셨습니까? 그럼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뜻, 내가 평생을 멈추지 않고 달려가야 할 그 사명을 이미 깨닫고 그것을 붙잡고 지금도 살아가고 계십니까? 누구는 스무 살도 안 돼서 그것을 깨닫고 붙잡는 사람도 있고요. 누구는 평생을 가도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사명이 너무 쉽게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사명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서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찾지 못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사명을 바라보려 하지 않고 내가 사명을 찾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때로 우리 그렇지 않나요? 무언가를 열심히 찾으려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쉽게 그것이 보이기를 바라는 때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늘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인데요. 아내가 요리를 정신없이 하다가 저한테 이제 말합니다. 바쁘니까. 여보, 냉장고에서 참기름 좀. 그럼 이제 참기름을 찾으려고 냉장고를 딱 열어요. 오른쪽 밑에 양념통이 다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양념통 있는 자리에 참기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 거기 참기름 없는데? 그러니까 아내가 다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거기 냉장고 문 열면 오른쪽 밑에 양념통 있는데 거기 있잖아. 그래서 나도 알아. 나도 거기 양념 있는 거 다 알아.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 정말 없어. 딴 데다 놓고 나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가끔은 짜증도 막 날 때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내가 한숨을 쉬면서 비닐 장갑을 딱 벗고 이렇게 와서 그냥 쓱 꺼냅니다. 거기서. 너무 놀라운 거예요. 저는 분명히 없었거든요. 제가 열심히 찾았어요. 건성으로 찾은 게 아닙니다. 열심히 찾았는데 보이지 않던 게 아내 눈에는 그냥 쓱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더니 아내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늘 요리를 하고 늘 양념통을 만지며 그게 어디 있는지를 늘 관심하고 찾는 거고요. 저는 못한다는 이유로 그쪽에 관심을 별로 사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찾으라고 할 때도 아, 양념통 여기 있으니까 대충 어딘가 있겠지 대충 보는 거예요. 쓱 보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근데 내가 찾으려 하지 않고 평소에 관심을 갖지 않으니까 그, 그 자리에 분명히 있었던 참기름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사명을 궁금해합니다. 내 사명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뜻이 무엇일까? 근데 누군가는 그것을 굳이 궁금해하지 않아요. 그냥 세상에서 적당히 내가 할 일, 벌어먹을 일만 적당히 찾으면서 살아도 만족합니다. 사명은 뭐 주시면 뭐 받는 거고 주시지 않아도 뭐 대충 이렇게 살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 사명이 과연 분명히 보일까? 아니면 내 사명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그 사명을 찾고 간절히 붙잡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그 사명을 주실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깨닫기 위해 이미 사명을 먼저 깨달은 그 아나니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명을 더욱 분명하게 깨닫고 붙잡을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이 전하는 귀한 비법입니다. 첫 번째는 만남의 자리로 나아가라 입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만남의 자리로 나아가라. 우리가 먼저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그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일생일대에 아주 중요한 사명을 맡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명을 맡기시는 그 중요한 자리가 어떠한 자리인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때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니까 주께서 어떤 가운데에 아나니아를 부르시느냐? 환상 가운데에 아나니아를 부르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환상이란 것은 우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가만히 앉아 있는데 보여주시는 게 아닙니다. 세상 것을 염려하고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보여주시는 환상이 아닙니다. 보여지는 세상 가운데에서 보이지 아니하는 영의 것을 간절히 소망하고 찾는 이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환상입니다. 늘상 기도하는 아나니아였기에 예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힘도 있는 겁니다. 아나니아가 기도하지 않는 자였다면 아나니아 하는 그 음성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감히 대답할 수 없었을 겁니다. 누구십니까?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두렵고 무서운 게 먼저였겠죠. 그러나 기도하는 이였기에 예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을 부르시던 하나님의 음성이, 어린 사무엘을 부르시던 그 하나님의 음성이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당시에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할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그 사무엘과 같은 집에 살고 있던 엘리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대제사장, 많은 제사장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높은 위치에 있던 엘리를 부르지 아니하셨습니다. 왜? 그는 이미 하나님과 멀어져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았거든요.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를 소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에서 잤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에서 거하며 거기에 머물며 하나님의 음성을 소망했습니다. 하나님은 누굴 부르십니까? 많은 사람이 볼 때 인정할 만한 엘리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그 어린아이, 거기에서 여러 가지 시중을 들고 굳은 일을 하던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무엘처럼 아나니아는 기도의 사람이었기에 자신을 부르시는, 환상 가운데 자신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수요일 일곱 시 반이 세상에선 무슨 시간일까요? 아마 일을 마치고 집에서 쉬는 시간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빨리 약속을 정해서 그 사람과 만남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집에서 텔레비전을 켜고 봐야 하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도대체 이 시간에 무슨 프로가 하나 궁금해서 오늘 찾아봤는데 에스비에스에서는 생방송 투데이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모르시죠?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아무도 모르실 겁니다. 제이티비씨에서는 효린의 민박 시즌 투가 지금 아주 재미나게 하고 있습니다. 엠비씨에서 혹시 뭐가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시는 분은 정체가 무엇인가요? 전생의 왼수들이라는 프로그램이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전생의 왼수가 누군지 궁금해서 그걸 찾아보는 시간이고요. 누군가에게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를 소망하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이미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에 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사무엘의 대답, 아나니아의 대답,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예수님께서 찾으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 대답을 하기 위해선 내가 원하는 곳에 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 늘 그 자리를 지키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사명을 분명하게 깨닫기 위해서는 편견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함께 좌우에 이렇게 권면하겠습니다. 편견을 버려라. 편견을 버려라. 이미 내 안에는 편견이 있고요, 고집이 있고요, 선입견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사실 쉽게 깨어지지 않는 것이죠. 만일 우리 성도님들이 금요 철야 때 정말 뜨겁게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하여 내 마음을 만지시고 어떤 음성을 들려주신 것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이것은 나의 생각이 아니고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그 뜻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은 거예요. 그 음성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그 뜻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일단 지금까지 내가 세워왔던 계획과 맞는지 아닌지 비교해보고, 지금 내 상황이 거기에 여력을 쏟을 수 있는지 없는지 보고, 내가 솔직히 하고 싶은지 하기 싫은지 재어보시겠습니까?
쉬운 게 아닙니다. 나에게 음성을 주신다고 해서 그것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은 사실 어려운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기도 가운데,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라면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바로. 아나니아는 바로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우리가 합독해 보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어떤 상황이었느냐? 꿈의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바울이 지금 앞을 보지 못하고 있는데 그에게 가서 안수하여 주라. 그래서 다시 보게 하라. 근데 이미 아나니아 안에는 바울이라는 사람에 대한 분명한 생각과 자신의 뜻이 있었습니다. 주님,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십니까? 그는 지금까지 기독교를 핍박한 사람입니다. 지금도 대제사장에게 가서 그 교회를 핍박할 그 권한을 받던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도대체 왜 도와줘야 됩니까? 하면서 마음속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그 음성을 따르지 못하는 자신의 선입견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는 앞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에까지 떨치기 위하여, 널리 전하기 위하여 선택한 나의 그릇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비슷한 상황 가운데 요나가 아마 떠오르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패역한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라 하지만 니느웨는 그들 회개해도 좋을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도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거기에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편견과 자신의 선입견을 따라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봐야 할 건 하나님은 요나의 생각을 물어보신 게 아니라는, 아니라는 겁니다. 요나야, 니느웨 백성들이 저토록 패역한데 내가 저들을 회개하면 구원하는 게 맞겠느냐 틀리겠느냐 네가 생각해보고 네가 판단해봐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도 회개의 복음은 전파되어야 되고 그들 가운데 아무리 죄를 크게 지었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려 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이 용서받아야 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생각이었고, 요나는 그 복음의 통로로서, 메시지의 통로로서 그저 쓰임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 도구로 쓰임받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우선하니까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를 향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다시 붙잡힌 바 되어 요나는 니느웨로 가게 되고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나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마음속에 분명 바울이라는 사람에 대한 불만이 있었습니다. 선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를 안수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눈에 감겨진 비늘을 벗겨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의 생각과 고집을 마지막까지 갖고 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 예수님의 음성, 환상 가운데 만난 결국 그 예수님의 음성에 그는 순종하게 됩니다. 바울은 분명 위대한 인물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기독교가 탄생했다면 바울로 인해서 전 세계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었다고 봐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을 변화시키신 건 분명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이 아나니아 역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만남의 자리를 사모했던 아나니아, 자신의 생각과 뜻이 있었음에도 결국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했던 아나니아, 그래서 너무도 밉고 너무도 싫었지만 그 바울에게 찾아가 그에게 안수하여 새로운 사명을 눈뜨게 해주었던 이 아나니아의 사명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나의 생각과 목적이 앞서다 보면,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이 여전히 남아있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셔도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로 나아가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전까지 갖고 있던 나의 편견, 나의 선입견, 그 모든 것들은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분명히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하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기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오늘 본문을 마지막으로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결코 놓치지 않는 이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하는 그 모든 것들이 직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더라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그 과정으로 쓰임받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아나니아에게 찾아오셔서 사명을 주신 예수님, 그 사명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보여지는 것만 본다면 그저 바울이라는 한 사람을 안수하고 그의 눈을 뜨게 해주는 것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울에게 안수하여 그의 눈을 뜨게 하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은 그저 혼자서 변화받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자신이 만나고 자신이 변화, 자신이 변화하게끔 도와주신 그 예수님을 목숨을 바치면서 세상 끝까지 전파하는 인물이 됩니다. 아나니아는 비록 자신의 입술을 벌려서 이방인을 직접 한 명 한 명 찾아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았지만 그가 안수하고 바울의 눈을 뜨게 하자 그가 행한 그 일로 인하여 아나니아를 통하여 눈뜬 바울로 인하여 온 세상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울의 변화를 이끄신 것은 분명 성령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매개체로서의 인간의 역할, 하나님의 도구로서의 역할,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그 뜻에 순종하였던 아나니아 역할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라는 그 역할을 누군가가 해야 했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온전하게 일하기 위해, 일하시기 위해서는 바로 그 매개체인 우리 인간의 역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나니아가 가졌던 사명은 곧 아나니아로 인해 변화받았던 바울의 사명과도 저는 일맥상통한다고 봅니다. 그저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나니아의 사명이 아니라 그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아나니아의 사명이고, 바울의 사명 역시 자신이 생명과 목숨까지도 버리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두 개는 굉장히 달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의 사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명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는 그 사명도 아나니아와 바울이 받았던 사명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나는 이미 복음을 받고 변화한 자니 나 혼자서 변화받은 데서 그치지 않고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이 보내시는 곳에는 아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순종하며 나아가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무서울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 여전히 복음을 받지 못하고 눈이 가리워진 채로, 영의 눈이 가리워진 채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찾아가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성령님이 역사하게 하셔서 그들의 감긴 영의 눈이 떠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 바울의 사명이자 곧 아나니아의 사명이자 곧 우리 은재교회의 사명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함께 찬양하시고 우리 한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길이 되신 이름 예수.